안녕하세요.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입니다. 전기차 시대라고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독일이 자동차 강국인 것은 사실이죠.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날로그 시대 강자 독일의 자동차를 강조하려는 것은 아니고요. 그만큼 독일 소비자들의 자동차에 대한 수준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독일인들의 자동차 사랑은 정말 끝이 없습니다. 그리고 독일 소비자들은 아주 냉정하기로 유명합니다. 이는 자국 기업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독일 전기차가 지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도 독일 소비자들은 알고 있죠. 아날로그 자동차를 어떻게 디지털이라는 옷으로 매끄럽게 입히느냐 문제가 남아있고, 이 부분에 독일 소비자들의 관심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살짝 결이 다른 얘기지만요. 독일이 많은 시청자분들께서는 디지털화에 뒤져 있다 생각하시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일단 멈춰진 프로젝트지만 아디다스의 스피드 팩토리만 봐도 독일의 디지털 구현 능력이 여실히 드러나죠. 어, 그러니까 씨피에스 가상세계에 모여진 디지털을 다시 오프라인으로 구현하는 가상물리 시스템에 있어 우리보다 앞서 있는 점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영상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독일이 전기자동차라는 또 다른 시대를 맞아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옷을 갈아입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가만히 잠자고만 있는 것은 아니죠. 특히 자동차 산업의 디지털화 전략을 두고 박차를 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런 시기 독일 자동차 시장에서는 현대 자동차에 대한 기사들이 속속히 나오고 있고, 현대의 새로운 전기자동차에 독일 및 유럽 소비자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 듯합니다. 몇 달 전 아이오닉 파이브가 폭스바겐을 올드하게 만들고 있다는 매체 비즈니스 인사이더의 기사 내용을 요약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그때만 해도 아이오닉 파이브에 대한 찬사도 있었지만 소수 의견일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조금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정말 현대의 지엠피 플랫폼과 이를 탑재한 아이오닉 파이브를 필두로 아이오닉 식스 그리고 아이오닉 세븐에 대해 독일 소비자들의 관심이 높아져 있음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시장을 선도한다는 느낌이랄까요? 독일 언론사들은 이를 통해 전세계 시장 팔에서 십 퍼센트까지 현대 자동차가 점유하게 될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독일 언론들이 현대의 약진 가능성을 염두에 두는 이유는 바로 아이오닉 파이브에 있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를 보니 만만치 않아서인지 아이오닉 식스와 아이오닉 세븐까지도 지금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고 있는 것이죠. 물론 아이오닉 파이브가 얼마나 성공을 거두게 될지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시장의 반응이 제일 중요하겠죠. 오늘은 독일 신문사들의 현대 전기자동차에 대해 얼마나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는지, 그리고 지난 영상의 내용 중 어떤 부분이 이제 정설로 굳어지고 있는지 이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독일 유력 기관지 디짜이트지죠. 정치, 경제, 시사 관련 아주 신뢰도가 높은 신문사이고 자동차 전문 매체가 아니어서 자동차를 자주 다루는 언론사도 아닙니다만 다른 자동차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는 가지고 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일 썼었습니다. 아시겠지만 현대 아이오닉이 출시된 지 오래되었고요. 신제품 소개에 대한 기사는 이미 몇 달 전에 다 이루어졌죠. 그만큼 오랜 기간 관찰하고 이 디자이트지가 아이오닉 파이브에 대해 기사를 썼다는 얘기인데요. 기사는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는 새로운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술로 폭스바겐 엠이브이 플랫폼과 경쟁을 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일단 요약을 하면 폭스바겐의 막강한 경쟁자가 아이오닉 파이브라는 제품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현대가 폭스바겐과 경쟁을 하는 구도가 형성된다는 것은 다른 독일 언론들의 보도 내용과 비교 종합적으로 고려해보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전달해드리는 내용도 그렇고 지금 모든 언론사들이 수없이 반복해서 폭스바겐과 현대의 경쟁 구도를 강조하고 있죠. 기사는 현대 자동차는 아주 용감하게 폭스바겐의 우월한 패권에 대항해 싸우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어, 이는 유럽 시장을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특히 유럽의 시장은 제조업체가 많고 기존 소비자의 충성도가 높아 외국 기업들의 투자가 고민이 많이 되는 시장이죠. 기사는 현대가 그 전략으로 아이오닉 파이브를 사만 천구백 유로 가격에 시장에 내놓았다 설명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신문은 이는 아마도 현재 가장 재치있고 빈틈없는 폭스바겐, 아우디, 스코다의 엠이브이 플랫폼에 대한 답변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표현이 정말 재밌죠. 가장 빈틈없는 답변을 폭스바겐에 내놓고 있다. 이런 기사 대목이 아주 의미가 있는 건 최근 독일 금융업계에서는 폭스바겐이 테슬라를 잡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형성되었고 이에 따라 주식이 많이 올랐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폭스바겐에 지금 확고한 경쟁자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는 설명이죠. 가장 빈틈없는 응전을 현대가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확실히 경쟁자라고 기정사실화해주는 대목이기도 하죠. 또한 현대는 전기자동차 관련 powertrain을 구현하는 독자적이고 새로운 플랫폼이 있다는 사실도 밝히고 있습니다. 즉 폭스바겐 엠이브이에 대항하는 현대 지엠피 플랫폼을 아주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눈치입니다. 이에 따라 특히 현대가 내부 공간을 넉넉하게 뽑고 있다는 사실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는 폭스바겐 엠이브이보다 이 년 늦었지만 그렇기에 더 개선된 기술을 적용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어, 독일이 더 빨랐다 은근 자랑인지 아니면 비꼬는 건지 모르겠지만요. 이 말을 뒤집어 보면 플랫폼 개발 시기가 늦기는 하지만 결국 현대가 기술적으로 더 좋다는 말이나 다름이 없는 겁니다. 신문은 여기에 대해서 근거를 들기 위해 예로 팔백 볼트 충전으로 보다 더 빠른 고속 충전이 보장된다는 점, 그리고 이런 기술은 독일 자동차 폭스바겐의 고급 모델 포르쉐 타이칸에 적용되고 있다는 점을 거론합니다. 또한 주행거리 백 킬로미터까지 충전하는데 단지 오 분, 그리고 총 팔십 퍼센트 충전에 십팔 분밖에 걸리지 않는다는 점을 거론합니다.
또한 solar cell, 태양광 셀이 자동차 루프에 탑재되어 있고 이를 통해 연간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에너지 충전이 된다는 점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적인 장점은 이미 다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더 구체적으로 들어갈 필요가 없고요. 이는 다른 독일 언론사에서도 이미 보도했던 내용들이고 저도 소개해드린 내용입니다. 이런 것이 아이오닉 파이브의 기술적 장점들인데요. 시간이 지나도 여러 언론사들이 이렇게 이 점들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면 분명 이런 몇 가지 기술적인 포인트가 독일 소비자들에게 어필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런데 특히 이번 디자이트지가 더 주목을 하는 부분은 이렇게 기술적인 기능보다 아이오닉 파이브의 디자인과 내부 공간 설계입니다. 기능성이 담보돼야 하는 자동차 제품에 왜 이렇게 디자이트지가 디자인에 주목을 하고 있을까요? 그것도 다른 전기자동차에 없고 현대에게 있는 부분으로 지금 자동차 내부 공간과 디자인을 꼽고 있는 것이 눈에 띕니다. 기능성을 늘 중시해온 독일 시장에서 나름 의미가 있는 평가 같죠. 지금 이 부분은 기사 내용에 대한 제 해석입니다. 일단 기술적인 면에서 현대와 폭스바겐이 이미 평준화되었다 가정한 것이기도 하고요. 어, 이렇게 해석 가능한 것은 기사 후반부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물론 오티에이 기능 등 독일차에는 탑재되어 있고 아직 현대 전기자동차에 그렇지 못한 부분이 있기도 하지만요. 하지만 현대 지엠피가 발전된 몇 가지 포인트가 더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동급이다 가정해도 무리가 없겠죠. 물론 독일 언론들은 기술적으로 일부 더 뛰어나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독일의 부품 납품업체인 말레 등 지금 전기자동차 엔진 및 powertrain 관련 의미심장한 부분을 개발 완성하기도 했고요. 아직 상업화한 것은 아니지만요. 그래서 메커니즘적으로 아직 누가 더 뛰어나다 정확히 말할 수 없는 부분이 있죠. 그렇다면 고객의 관심을 끄는 부분은 당연 디자인이고 이 디자인이 언론들로부터 주목을 받고 있다는 것이죠. 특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시장에서의 소비자들의 관심이 어디로 쏠릴까라는 관심이 남기 때문인데요. 기사는 지금 이 디자인과 내부 공간을 새로운 전기차 시장에서 무시 못한다고 지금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이 상품의 기능은 분명 전기자동차인데 모습과 모양, 디자인은 아날로그 차라면 소비자들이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물건을 소비한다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새로운 시장의 모습을 담아내야겠죠. 이는 마치 핸드폰이 스마트폰 시대로 전환되면서 예전 핸드폰의 디자인을 가지고 스마트폰 기능을 탑재한 것과 똑같다면 어떻게 되는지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즉 전기자동차는 기능과 디자인, 내부 공간 등이 전기자동차 시대로 바뀌었음을 소비자들이 직접 체험하고 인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인데요. 현대가 이를 만족시키고 있다는 점을 신문은 지금 거론하고 있는 겁니다. 먼저 기사는 도로에서 차지하는 드라이빙 면적, 즉 차체가 사진에서 보이는 것보다 훨씬 크다고 말을 합니다. High technology ground 위에 현대는 놀라운 프레임을 씌웠다고 또한 강조하고도 있습니다. 기본 프레임 자체부터 새롭게 꾸렸다는 겁니다.
또한 클리어한 사각 형태의 미래지향적 엘이디로 이루어진 장식으로 차체 앞과 뒤를 이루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특히 아이오닉 디자인에 대해 통일된 룩, 그 어떤 통일된 디자인 모습으로 유통되는 에스유브이 차량의 분야에서만 볼 수 있는 행복한 변화가 존재한다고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번역이 이상한데 현재 에스유브이라는 자동차에서 유통되는 고정적인 디자인이 있죠. 그 유통되고 있는 에스유브이의 디자인에서만 나타나는 그 느낌에 지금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가 새로운 행복한 변화를 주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어, 이렇게 표현하니까 조금 쉽죠. 어, 당연 아이오닉 파이브가 크로스오버 차량인데요. 독일 현지에서는 에스유브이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크로스오버 자동차 아이오닉 파이브와 폭스바겐 아이디포 에스유브이와 비교하기도 하죠. 물론 크로스오버라는 개념이 다목적 퓨전 차량이라 비교할 수 있는 부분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만 기사는 에스유브이 컨셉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담고 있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사는 아이오닉 파이브는 사 점 육오 미터 길이, 휠베이스 삼 미터의 내부 공간은 마치 거실 같은 느낌을 전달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동차 시트는 마치 쿠션이 있는 안락의자 같고 뒷좌석은 소파 같은 느낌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소파 같겠어요? 과장이겠죠. 그런데 다른 브랜드들이 만들어내는 전기 자동차에는 이런 느낌, 거실 같은 느낌이 안 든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현대가 전기자동차는 이제 실내 공간에서부터 예전 내연기관 자동차와 달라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극단적인 예라는 겁니다. 전기자동차 시대는 자동차라는 기능뿐만 아니라 다른 스마트한 기능이 계속 추가돼야 하고 이런 것이 경쟁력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차량 앞과 뒤 트렁크 공간 등에 대해서도 극찬을 하고 있고요. 내부 공간에 대한 상세한 소식을 지금 다루고 있는 건데요. 특히 앞자리를 눕는 의자로 만들 수 있고 이를 이용해서 쉬고 있으면 충전 시간이 그리 길게 느껴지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도 합니다. 그러나 드라이빙 자체는 다른 전기자동차 제품같이 그리 놀라울 만한 점이 없다는 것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말을 뒤집으면 아직 전기자동차는 powertrain 부분이나 승차감 등 다 거기서 거기라는 얘기죠. 어, 위에서 언급해드린 것처럼 드라이빙 자체 기능면에서는 거의 평준화되어 있다는 설명입니다. 어, 안정성 문제는 아마 시간이 더 지나야 나오겠죠. 그러나 아이오닉 파이브는 보다 아래 놓인 무게 중심과 긴 차체가 더 조용한 드라이빙을 선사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방식을 통한 assistance 기능이 많다는 점을 거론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지난 영상과 겹쳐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는 이렇게 현대 전기자동차에 대해 특별한 점과 특별하지 않은 점들을 나열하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한국에서 온 이 작품은 좋은 대척점에 서 있다고 설명을 합니다. 바로 훌륭한 폭스바겐의 경쟁자라는 것이죠. 그리고 현대는 그의 첫 아이오닉 제품을 통해 훌륭하게 자기 일을 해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의 새로운 지엠피 플랫폼으로 볼프스부르크에서 만드는 폭스바겐의 엠이비에 clever하게 맞서고 있다고 설명도 하고 있죠.
그리고 현대의 기술은 시장을 선도하고 있으며 디자인은 즐겁게 하고 있고 암비엔테의 이 이미지와 그 느낌은 유니크하다고 말을 합니다. 다른 경쟁업체가 가지지 않고 있는 점들이 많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가격은 예외적으로 폭스바겐 수준보다 더 높다고 추가 설명을 합니다. 가격 경쟁력이 있다 없다 예매하죠. 다른 차종보다 더 좋다고 주장은 하는데 가격 수준은 더 훨씬 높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가격 경쟁력이 있다는 말일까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 다른 매체는 지금 가격이 좋다라고 평을 하고 있습니다. 독일 아이티 관련 전문 언론지인 컴퓨터 빌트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팔 일 혁신적이고 값싼 전기 에스유브이 아이오닉 파이브를 구매하라는 기사를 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현대의 새로운 전기 에스유브이 아이오닉 파이브는 눈에 띄는 디자인과 공정한 가격, 이 페어한 가격, 그리고 특히 짧은 충전 시간으로 설득력을 얻어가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가격 경쟁력이 있다는 평인 것이죠. 과연 현대가 폭스바겐과의 경쟁에서 의미 있는 시그널을 유럽 시장에서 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독신남이었습니다.